여러분, 흑색곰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BE THE JUDGE, 한글로 바꾸면 판사가 되어보세요 라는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이 무슨 게임이냐면 여러가지 사건 사고들을 제가 판사가 되어서 여기 있는 진실의 망치로 범죄자들의 뚝배기를 조지며 재판을 내리면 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, 그렇다면 이 진실의 망치로 뚝배기 깨보러 가보자고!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저스틴이에요. Be the Judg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특별한 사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라고 저스틴이 말합니다. 남자가 왜 빨간불을 무시하고 지나갔나요? <laughs> 아, 신호위반했죠? 이거 65,000원인데? 아, 뒤에 임신한 임산부가 타고 있었구나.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판결을 내리는 것 같죠? 판결. 여기서 운전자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. 내가 한 사람의 운명을 결정해야 된다고? 첫 번째는 석방, 두 번째는 교도소행이죠. 그리고 세 번째는 벌금형인데, 이렇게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는구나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이 사람이 뒤에 이제 만삭인 아내가 있었잖아. 아내가 있다는 건 결혼을 했다는 거고, 결혼을 했다는 건 그 전에 이제 아내가 여자친구였다는 소리겠죠. 그리고 여자친구가 있다는 건 연애를 했다는 소리니까 이 사람은 교도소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교도소. 미용사가 왜 머리를 그렇게 잘랐을까요? <laughs> 뒤에 고속도로가 하나 생겼습니다. 아니 근데 이게 그거 같다. 그 옛날에 검정고무신 보면 이제 기철이가 학교에 갔는데 머리가 길어가지고 선생님들이 이제 가운데에다가 이제 고속도로를 냈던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그게 떠오르네요. 왜 그랬을까 미용사가? 옆으로 넘겨보면 이렇게 이쁜 여자가 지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보다가 머리를 놓친 것 같죠? 판결. 저라도 정신이 팔렸을 것 같네요. 보자. 첫 번째는 똑같이 <laughs> 만들어주기. 근데 똑같이가 아닌데? 그냥 다 밀어버렸어. 그리고 두 번째는 문에 나무 판자가 박혀있는데 아마도 미용실을 <laughs> 폐업시키는 것 같죠? 그리고 세 번째는 벌금형입니다. 제가 이제 판사 입장으로 생각해봤을 때 무죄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남자로 태어난 이상 옆에 이제 예쁜 여성분이 지나가시면 한번 힐끗 쳐다볼 수밖에 없는 그런 걸 저도 알기 때문에. 근데 여긴 무죄가 없죠? 그러면 가볍게 벌금형으로 가자. 그녀가 왜 차를 긁었나요? 이 미친년! 여기 보시면 여자가 남자의 자동차에 낙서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돋보기를 활용해서 보면 아, I love you daddy. 아, 딸이었어? 판결. 남자가 소송해야 할 것 같은데요. 딸 상대로. 첫 번째를 보시면 발가락을 간지럽혀주기입니다. 두 번째는 I love you too 라고 똑같이 장난감 자동차에 낙서를 해주기. 세 번째는 이상한 귀신이 나오는 숲으로 보내버리기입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되지? 만약에 내 딸이 내 차에 낙서를 한다. 그럼 저는 유기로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자동차에 낙서를 해?
그가 왜 화분에 오줌, 야, 오줌을 왜 줬다 싸? 식물이 죽었습니다. 근데 식물에다가 오줌 싸면 거름이 되지 않나? 식물에 오줌 싸면 죽나요, 여러분? 이제 뭐 작물 같은 거 키울 때 소나, 옛날에는 인분을 썼다고 들었긴 했는데 소똥을 많이 쓰잖아. 오줌이 거름이 되진 않나? 여기 문을 열어보면 누가 나오겠죠? Open the door. 아하, 화장실 안에서 아빠가 저 뭐야, 노캔되는 헤드셋을 끼고 양치를 하고 있었습니다. 아, 그니까 이게 아빠가 양치를 하고 있고 헤드셋을 끼고 있으니까 밖에서 이제 아들이 이제 화장실을 가려고 노크를 해도 아빠가 안 열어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판결. 아버지는 좋은 것을 듣고 있었어야 했어요. 첫 번째는 아들한테 새로운 식물을 기르게 하기. 두 번째는 아빠한테 약간 화난 그런 표정입니다. 표정이. 아빠는 웃고 있고. 그리고 세 번째는 유기네요. 근데 이거는 아빠가 잘못했잖아. 왜냐면 화장실은 다 가족들이 전부 쓰는 공간이잖아. 내 방이 아니라. 근데 물론 결혼하면 남자는 내 공간이 없어지긴 하는데, 아니 근데 아빠가 잘못한 거야. 왜냐면 헤드셋을 끼고 양치를 하고 있었으니까. 그럼 이건 아빠 잘못이니까 바로 아들을 유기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그가 왜 돈을 훔쳤을까요? 아빠의 정장에서 지갑을 꺼내는? 아, 지갑이 아니라 바로 돈으로 나오네? 다이렉트로? 돈을 왜 훔쳤을까? 근데 우리도 어렸을 때, 저는 안 그랬지만 <laughs> 저는 안 그랬습니다. 부모님 지갑에서 돈을 많이 빼가곤 했잖아. 근데 그거를 막 빼가서 어디에 썼냐면 옛날에 그 문방구에 틴캐시라고 있었어요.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틴캐시라고 카드로 된 그게 있었어. 그리고 뒤에는 일련 번호가 써져 있고 그걸 동전으로 긁어서 틴캐시, 그러니까 게임 캐시를 충전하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. 문화상품권도 있었는데 틴캐시를 많이 썼던 것 같아. 그때 당시 캐시 충전할 때는. 그래서 그런 걸 많이 아, 물론 제 이야기는 아닙니다. 제가 그랬다는 건 아니고. 왜 돈을 훔쳤을까? 보면 서랍이 뭔가 있을 것 같아. 서랍 보면 아, 앞에 엄지발가락이 다 뚫린 신발을 신고 다녀서 친구들이 놀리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근데 이 정도면 엄마 아빠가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신발이 이 정도인데? 이거는 신발이 아니라 그냥 슬리퍼인데? 판결. 한 번 도둑은 영원한 도둑. 근데 이거는 물론 돈을 훔친 애의 잘못도 있어. 근데 그 신발을 그렇게 해질 때까지 사주지 않은 부모님 잘못도 약간 있다고 보거든요. 판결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거 뭐야? <laughs> 컴퓨터 게임을 금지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두 번째는 <laughs> 레모네이드. 이거 RP 같다. <laughs> RP에서도 이렇게 레모네이드 팔잖아. 레모네이드를 2달러에 파는, 그러니까 네가 나가서 돈이나 벌어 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죠? 그리고 세 번째는 잔디깎기를 시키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근데 첫 번째는 너무 심해. 왜냐면 이게 신발이 저렇게 해질 때까지 놔둔 부모님의 잘못도 있다고 봐. 두 번째, 그래, 두 번째가 괜찮을 것 같아. 잔디깎기 물론 할 수 있어. 근데 이제 애한테 애가 지갑을 훔쳤잖아. 아니, 돈을 훔쳤잖아. 그럼 이제 돈이 얼마나 소중한지, 돈을 어떻게 해야 벌 수 있는지 그런 걸 가르쳐주는 게 부모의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로 가보자고.
그가 왜 발코니에서 그녀를 떨어뜨려? 오, 뭐야? 아니, 민 게 아니라 그냥 같이 아, 가스가 이렇게 새고 있었구나. 근데 이게 가스가 되게 위험해요. 왜냐면 옛날에 짱구는 못 말려에서 보면 짱구가 이 집에 가스가 새고 있는데 짱구가 그 토치였나? 그 불 필 때 쓰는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거를 딱 켜가지고 집이 뻥 하고 날아가잖아. 근데 그런 거를 보면 되게 가스 새는 게 위험합니다. 가스를 보면 라이터가 이렇게 있습니다. 라이터로 위에 붙이면 빵! 이러다가 이제 짱구집처럼 된다니까? 한번 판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의 영웅이군요. 근데 다들 <laughs> 괜찮나요? 근데 그니까 같이 뛰어내렸잖아. 판결을 한번 보면 첫 번째는 남자를 떨어지게 한다. 두 번째 뭐야 이거 방독면. 두 번째는 방독면, 남자랑 여자를 방독면에 씌운다. 세 번째는 감옥에 보낸다. 이렇게 했는데, 아 근데 2번이 방독면이 있긴 해도 이게 가스가 위험한 게 응팔이었나? 옛날 세대 때 저희 이제 부모님 세대 때 보면 연탄불을 피웠잖아요. 근데 연탄불이 가끔 이렇게 셀 때가 있었단 말이야. 그때는 이제 가족들끼리 자다가 이제 막 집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대. 그 냄새가 나면 이제 밖으로 바로 나가가지고 해야 되는데 자다가 이제 그런 거면 그대로 그냥 죽는 거잖아. 가스 마시고. 물론 2번도 맞는 것 같아. 방독면 쓰는 것도 맞는 것 같은데, 근데 또 사례를 보면 가스불에 이제 질식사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 폭발하는 경우는 막 질식사하는 경우보다 많지 않다고 하는데, 그래도 일단 2번이 맞는 것 같네요. 남자랑 여자 둘 다 방독면에 끼우겠습니다. 가스 가스 가스! 당신이라면 어느 쪽을 <laughs> 구할 건가요? 뭐야 이게. 도둑이랑 <laughs> 유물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게 떨어지면 일단 죽는 거잖아. 근데 유물은 물론 값어치가 비싸긴 한데 생명보다 중요할까요? 도둑을 구하는 게 맞지 않을까? 유물보다는. 근데 이제 어느 쪽이 더 비싸냐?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근데 내가 만약에 박물관 주인이면 유물을 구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윤리적인 시선으로 봤을 땐 도둑을 구하는 게 맞단 말이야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렇게 생각을 하자. 사람을 구한다고 생각을 하지 말고 도둑을 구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도둑을 만약에 구하잖아? 그러면 이 유물은 깨지게 돼 있어. 근데 박물관에 있는 다른 유물까지 이 도둑이 나중에 또 훔치러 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그런 가능성은 제거하는 걸로. 유물 구하자. 판결. 이런, 정말 비싸 보였는데 판결을 보시면 첫 번째는 벌금형, 그리고 두 번째는 감옥형입니다. 와씨, 변기도 있네. 야, 푸세식이 아니라 수세식이야? 좋다. 세 번째는 그 뭐야, 감전형인 것 같네요. 그러니까 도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말 같죠? 도둑은 감옥을 가야지. 근데 변기는 좀 푸세식으로 바꿨으면 좋겠네. 네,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은 제가 판사가 되어서 판결을 내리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. 이게 단계가 너무 많아. 보시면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. 1단계부터 위로 쭉 올리면 165단계까지 있습니다. 165단계까지 진행을 하기엔 너무 많으니까 만약에 반응이 좋다면 이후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!